백차인데 고수, 고수차는 여러분들 이제 처음에 우리 할 때 고수차, 교목차 뭐 이런 거 공부하셨잖아요, 그죠? 고수 백차, 고수 백차는 어, 이걸 그래서 고수차가 하도 가짜가 많이 나와서 지금 중국 정부에서 고수차라는 표현을 못 쓰게 해요. 이 한지 폭발원 뒤에 큰 단지에 들어가 있어요. 저기서 계속 보관이 돼 있기 때문에 차가 더 맛있게 익은 거예요. 그래서 차의 보관, 항온 항습이, 항온 항습이 필요하긴 한데 우리나라가 중국 차들이 우리나라에 오면은 더 맛이 좋은 이유가 있어요. 우리나라 기후가 그렇게 습하지가 않거든요. 그래서 건조하면서 사계절이 뚜렷하고, 그래서 그 사계절의 어, 습도가 오히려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차가 습을 먹었다가 건조했다가 그러면서 발효는 조금 천천히 되는데 너무 차가 맛있게 익어요. 그 대표적인 예가 이제 우리 다온정에서 갖고 있는 이번에 육보차. 육보차들이 어, 한국에 우리나라에 온 지가 지금 우리 다온정에 온 지가 이천십삼 년, 한 오 년, 육 년, 칠 년 다 이렇게 됐거든요. 그 차들이 너무너무 맛있는 거예요. 이 차가 이제 이 뒤에 월진월향이라고 되어 있죠, 그죠? 월진월향. 그래서 오래 묵히면 묵힐수록 맛과 향이 좋아진다. 그래서 이제 해마다, 해마다 이제 차를 마셔보는 거예요. 마셔보면은 그 맛이 변하는 걸 느껴요. 그래서 처음에 이 차도 좀 떫고 맛이 쓰고 그랬거든요. 근데 지금 뭐 먹을 때마다 놀라죠. 맛이 자꾸 좋아지니까. 신차로 나올 때는 우리가 이 차가 그렇게 막 내 입맛에 맞게 더구나 노차를 많이 먹어본 사람들인 경우에는 그 새로 해차에 만족하기가 참 힘들어요. 근데 이제 그 차창 브랜드를 우리가 믿고 이제 그래서 항상 다구든 차든 믿을 만한 상회에서 사, 옛날 말로 상회 그, 그 가게에서 사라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. 그렇게 해서 그 브랜드를 우리가 알면은 이제 해차를 우리가 이제 구매해 놓는 거예요. 그래서 그걸 묶여서 한 오, 육 년, 삼 년 이렇게 묶여서 이제 차를 우리가 즐기는 거죠. 왜냐하면 그 차가 세월이 지나면 너무 이제 가격이 높아지니까. 그래서 당색도 변하고 맛과 향도 변하고, 그리고 이 지금 엽저가 처음에 올 때는 푸릇푸릇 했거든요. 근데 지금 이제 아까 마른 차 보셨죠?
네.
처음에.
네.
응. 그런데 이렇게 이제 갈색으로 점점 짙어지고요. 이렇게 찬 엽저만 봐도 아, 이게 조금 나이를 먹었구나, 해차구나 하는 걸 이제 알게 되는 거죠.
차나무 자체가 고수차에서 난 찻잎이기 때문에 이제 훨씬 좋다.
크다, 그죠?
그리고 이제 어, 요 원료가 차가 굉장히 중요한 게 이게 이제 운남성에서 나는 육 대 차산의 그 대수차가 원료다. 그래서 맛과 향이 뛰어나다. 이제 이렇게 해놨고요. 이제 아까 찻잎을 보셨다시피 이게 차가 부풀어 있었잖아요. 그죠? 저렇게 부푼 상태로 이제 요, 요거를 산차라고 하는데 이 산, 산차 상태로 있기 때문에 꼭 그 다음에 응달에서 이걸 말려줘.
음. 음. 산.
백차는 햇빛에 안 말리고, 보이차는 세척모차라 해가지고 쨍쨍 내리쬐는 햇빛에 말립니다.
어. 햇빛 말리고.
근데 세척모차하고는 또 차 맛이 다르답니다. 근데 이 차는 백차는 응달에서 어, 그늘에서 이렇게 말려가지고 더 맛이 상큼하고 어, 맑고 그윽하다, 향기롭다, 이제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. 이게 나중에 자료가 되고 내가 만약에 이 차를 다음에 뭐 구입을 한다, 먹어본다 할 때, 아, 그게 원료가 뭐였더라, 이제 이거를 우리가 리마인드 할 수가 있거든요. 차에 대해서 내가 이제 이 차를 마시면서 차에 대한 지식을 알고 마시면 이렇게 좋다는 겁니다. 지금 십이 년도 거니까, 그죠? 팔 년, 이제 칠 년만 돼도 보배라 했는데 이제 팔 년째 우리가 백차를 마시고 있네요. 그죠? 그래서 우려도 계속 우려 나옵니다. 그래서 가져가세요. 그렇다고 내가 이 차를 다 가지고 나눠서 가져가세요.
네.
여기, 여기 오신 분들.
그 다음에 박사님 백록단.
응, 일단 자, 한 잔씩 더 드시고.
백록단.